안녕하십니까 여러분. You had better 이라는 패턴인데요. 의미는 너 뭐뭐 하는 게 좋겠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핵심 패턴은 you had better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포인트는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 라고 상대에게 조언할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지금 출발하는 게 좋겠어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You had better, 너 뭐뭐 하는 게 좋겠어 라는 표현 뒤에는 leave now 라는 표현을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better 뒤에 leave, 떠나다, 출발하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고요. now 하면 지금, 그래서 상대에게 지금 출발하는 게 좋겠다 라고 조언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You had better leave now. 지금 출발하는 게 좋겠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직접 가보는 게 좋겠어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You had better, 너 뭐뭐 하는 게 좋겠어 라는 기본 패턴에 뒤에는 직접 가다 라는 표현으로 go in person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끝부분에 있는 in person 하면 몸소, 친히, 직접 이러한 뜻을 가진 표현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번에도 역시 better 뒤에 go, 가다라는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그래서 상대에게 네가 직접 가보는 게 좋겠다 라고 조언 또는 충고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You had better go in person. 직접 가보는 게 좋겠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택시를 타는 게 좋겠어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You had better, 너 뭐뭐 하는 게 좋겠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택시를 타다 라는 표현으로 take a taxi 라는 표현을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better 뒤에 take, 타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고요.
즉 버스나 또는 지하철 또는 걸어가는 것보다는 택시를 타는 것이 좋겠다 라고 충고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You had better take a taxi. 택시를 타는 게 좋겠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조금 서두르는 게 좋겠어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You had better, 너 뭐뭐 하는 편이 좋겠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서두르다 라는 표현으로 hurry up a bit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도 역시 better 뒤에 hurry, 서두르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그리고 hurry up까지 해서 서두르다. 그리고 끝부분에 있는 a bit 하면 조금, 약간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즉 상대에게 약간 좀 서두르는 게 좋겠다 라고 조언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You had better hurry up a bit. 조금 서두르는 게 좋겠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네 방식대로 하는 게 좋겠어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You had better, 너 뭐뭐 하는 게 좋겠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너의 방식대로 라는 표현으로 do it your way 라는 표현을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better 뒤에 do, 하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고요. Do it, 그것을 하다. 그리고 끝부분에 있는 your way 하면 너의 방식대로, 너의 방법대로 라는 뜻이 되겠고요. 즉 상대의 방식이 마음에 들어서 너의 방식대로 해라 라는 그러한 충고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You had better do it your way. 네 방식대로 하는 게 좋겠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그 습관은 버리는 게 좋겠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You had better, 너 뭐뭐 하는 게 좋겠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습관을 버리다 라는 표현으로 give up that habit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give up 하면 포기하다, 버리다, 그만두다 라는 표현이고요. 그리고 끝부분에 있는 habit 하면 습관 버릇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대에게 안 좋은 습관은 버리는 게 좋겠다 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You had better give up that habit. 그 습관은 버리는 게 좋겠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이걸 선택하는 게 좋겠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You had better, 너 뭐뭐 하는 게 좋겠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이것을 선택하다 라는 표현으로 choose this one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도 역시 better 뒤에 choose, 고르다, 선택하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고요. 그리고 this one 하면 이것, 이것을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상대에게 이것을 선택하는 편이 낫겠다 라는 표현으로 조언하고 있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You had better choose this one. 이걸 선택하는 게 좋겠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좀 쉬는 게 좋겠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오늘 배운 기본 패턴 You had better, 너 뭐뭐 하는 게 좋겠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쉬다, 휴식을 취하다 라는 표현으로 take some rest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도 역시 better 뒤에 take, 취하다, 휴식을 얻다, 취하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즉 상대가 좀 피곤해 보여서 상대에게 너 좀 쉬는 편이 낫겠다 라고 조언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You had better take some rest. 좀 쉬는 게 좋겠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지금 바로 하는 게 좋겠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You had better, 너 뭐뭐 하는 게 좋겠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지금 바로 하다 라는 표현으로 do it right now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도 역시 better 뒤에 do, 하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그래서 do it, 그것을 하다, 그리고 끝부분에 있는 right now 하면 지금 바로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그래서 뭔가를 지금 당장 하는 게 좋겠다 라고 충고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You had better do it right now. 지금 바로 하는 게 좋겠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나하고 가는 게 좋겠어 라는, 기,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You had better, 너 뭐뭐 하는 게 좋겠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나하고 가다 라는 표현으로 go with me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도 역시 better 뒤에 go, 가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그리고 with me 하면 나와 함께, 그래서 나랑 같이 가는 게 좋겠다 라고 상대에게 조언하는 표현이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You had better go with me. 나하고 가는 게 좋겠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패턴과 문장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지금 출발하는 게 좋겠어. You had better leave now. You had better leave now. You had better leave now. 직접 가보는 게 좋겠어. You had better go in person. You had better go in person. You had better go in person. 택시를 타는 게 좋겠어. You had better take a taxi. You had better take a taxi. You had better take a taxi. 조금 서두르는 게 좋겠어. You had better hurry up a bit. You had better hurry up a bit. You had better hurry up a bit. 네 방식대로 하는 게 좋겠어. You had better do it your way. You had better do it your way. You had better do it your way. 그 습관은 버리는 게 좋겠어. You had better give up that habit. You had better give up that habit. You had better give up that habit.
이걸 선택하는 게 좋겠어. You had better choose this one. You had better choose this one. You had better choose this one. 좀 쉬는 게 좋겠어. You had better take some rest. You had better take some rest. You had better take some rest. 지금 바로 하는 게 좋겠어. You had better do it right now. You had better do it right now. You had better do it right now. 나하고 가는 게 좋겠어. You had better go with me. You had better go with me. You had better go with me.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